안녕하십니까, 철봉입니다. 명절들 잘 보내셨지요? 아, 지금 중국 우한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들썩들썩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것저것 봐도 뭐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만 저희는 중국과 한국, 특히 카지노 쪽에 대해서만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춘절이라 하면 중국에서 가장 큰 명절이고 중국 사람들은 열한 달을 일하고 열두 달치 월급을 받는다고 할 만큼 춘절 기간도 길고 모든 공장들, 뭐 사람들 다 쉬고 고향으로 가고 민족의 대이동, 우리나라의 민족의 대이동보다 오십 배 정도 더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시기에 지금 우한폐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을 해서 어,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어, 춘절 기간 동안 귀신을 쫓는다는 명목으로 폭죽을 많이 터뜨립니다. 특히나 마카오 불꽃 축제도 있고 중국 사람들이 폭죽을 많이 터뜨려서 정말 귀가 따가울 정도로 잠도 못 자고 바로 집 앞에서 총 쏘는 소리보다 더 크거든요. 폭죽 행사, 불꽃놀이 행사 이런 것도 전부 다 취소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이 화면은 한국에서 마카오로 가는 그런 비행기 아닌 것 같습니다. 마카오로 들어가는 입국장, 출국장, 들어오는 사람도 적고 나오는 사람도 적고, 이거는 마카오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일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에 발송된 공문이라고 합니다. 마카오 정부의 입장은 일월 이십칠일 마카오 저녁에 경찰을 대거 투입하여서 호텔, 카지노, 관광지, 우한시, 특히 후베이에서 온 사람들을 색출을 하고, 문자 메시지들은 이제 마카오에서 일을 하는 호텔 직원들이 손님들께 부탁드리라고 에이전트들한테 말하는 얘기입니다. 윈팰리스, 갤럭시, 파리지앵, 스타월드, 랜드마크, 마카오윈, 마카오 엠지엠 이 각각의 호텔들에서 전부 다, 어, 확진자, 뭐 의심자 이런 사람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고, 쉐라톤 직원과 뭐 통화한 내역, 뉴스를 보면 다섯 명은 확진이고 열한 명이 감염자로 분류된다고. 그래서 지금 이 화면들이 마카오 편의점과 싼유라는 뭐 이십사 시간 하는 초급시장에서 어, 직접 찍은 것들이고요. 호텔에 방역하는 사람들이 와서 다 마스크를 끼고 호텔 체크인 하는데도 뭐 사람은 없지만 호텔들도 거의 다 문을 닫을 지경이라고, 어, 잘못하면 카지노까지 뭐 영업을 중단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관광지에 여기는 쿤하거리라는 곳이고요.
베네시안이고요. 이 거리가 인산인해 사람 발 디딜 틈이 없는데 이걸 사람들을 다 치우고 찍은 사진이 아니라 그냥 여느 저녁 때 가면, 그리고 어느 날 낮에 이렇게 찍어보면 이 정도로 윈 팰리스 앞이고, 요거는 베네시안 건너편입니다. 어, 파리지앵 앞에 에펠탑 축소된 모형인데 여기도 을씨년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쪽 거리는 어, 마카오 반도에서 타이파 쪽으로 넘어가는 길이고요. 특히 마카오 택시들이 어, 춘절, 그 다음에 국경절, 노동절 이렇게 세 대, 삼 대 어, 대목인데 마카오 택시들이 이렇게 줄을 지어서 손님을 기다리고 서 있는 거는 꿈 같은 얘기입니다. 춘절 기간에는 평균 엠지엠 앞에서 택시를 타려고 하면 최하 삼십 분 정도를 기다려야 택시를 탈 수 있는데 저렇게 뻥 뚫려서 사람들도 하나도 없고, 이거는 일월 이십팔일 불 꺼진 베네시안 보이십니까? 불 꺼진 베네시안 호텔. 저 뒤쪽으로 모든 곳들이 호텔들이 불이 꺼져 있습니다. 어, 정면에 보이는 탑이 어, 베네시안 바로 앞에 있는 탑이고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곳이 베네시안 호텔입니다. 춘절 기간 동안 여기에서 늘 불꽃놀이를 하고 폭죽을 쏘고 그랬던 곳인데 객실의 불들이 거의 다 꺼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올드 타이파의 쿠나거리에서 주택박물관으로 넘어가는 그 계단입니다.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은 이제 우한시에서 찍은 영상들을 보면 짜요, 짜요, 짜요 뭐 이런 구호들이 어, 외침이 들린다고 하는데 그 짜요라는 것은 중국말로 화이팅이라는 뜻입니다. 자, 우한 힘내자, 우한 화이팅, 우한 짜요, 어, 이렇게 음, 주민들끼리 단합을 해서 약속을 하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막 강원랜드지요. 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강원랜드고 많이 들어들 가시고 아주 평화롭고 어, 저 밑에서 올려다 보면은 어, 성 자체가, 카지노 자체가, 호텔 자체가 악마의 성이라고 저희는 느낄 정도로 푸르스름하고 음산하고 분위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 안을 들여다보시지요. 입장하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줄 서서 카지노를 들어가는 곳은 전 세계 강원랜드밖에 없습니다. 아, 북새통이지요. 어, 요번에 설날 강원랜드를 들어갔던 지인들의 말에 의하면 만 천육백 번째로 들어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왜냐, 찍히지 않습니까? 어, 입장권에 다 몇 번째 입장에 다 찍힙니다.
이렇게 무방비 상태로 사람 많은 곳에 어, 가지 말라는 옛 어른들 말씀도 있는데, 지금 카지노 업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비상, 우한폐렴으로 알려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국내 카지노 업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관광업계에 의하면 감염증 확산으로 불안이 고조되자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운영하는 파라다이스 등등 지케이알, 강남 코엑스점과 강북 힐튼, 부산 롯데 운영하고 있는 곳에서 이십팔 일부터 중국이 단체 관광객의 출입을 제한하고 있고 매출이 줄더라도 고객과 직원들의 안전을 위한 최선의 방법이라고. 자, 마카오 당국이 파악하고 있는 우한 출신 마카오 체류자는 천삼백구십 명, 우한을 포함한 후베이신 출신은 이천백삼십이 명으로 알려져 있다. 요게 이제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연간 백오십만 명이 찾는 한국 사람들이 찾는 필리핀 마닐라에 위치한 카지노 업체들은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해 출입에 전혀 문제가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칩 많이 만지시지 않습니까? 손에, 손바닥에 칩은 내가 이쪽으로 갔다 저기서 일로 오고 이쪽에서 저리로 가고 모든 병균이 손에 묻고 칩에 묻고 그 칩으로 얼굴 만지고 눈 비비고 이러면 이제 세균에 감염될 위험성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죠. 요놈이 코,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불리우는, 어, 바이러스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요놈들이 저희 몸에 침투해서 뭐 폐, 뭐 비말 감염이라고 하지요. 말할 때, 침 튈 때, 그 다음에 뭐 침 뱉을 때, 요럴 때 공중에 둥, 바닥에 이 미터 안에는 안 떨어진다고 하는데, 요런 녀석들이 이제 저희 몸속으로 들어와서 치사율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개발된 백신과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위험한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카지노 이쪽 저쪽 다니면서 칩 손으로 만지고 좀비처럼 한 번 병에 걸리면, 어, 사스 때도 그렇고 사스 때 구 점 육 퍼센트였다고 하지요. 어, 치사율이. 그 다음에 메르스는 좀 더 높았고 우한폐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거보다 더 높다고 하니 안 걸리는 게 최상이겠지요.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람 많은 곳은 당분간 피하시는 게 좋겠지요. 아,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코리아 좀비 정찬성 선수의 캐리커처입니다. 자, 그런다고 해서 손 놓고 매일 뭐 죽을 날만 기다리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손발 깨끗이 씻고 손 잘 닦고 세정제하고 또 마스크 잘 쓰고, 왜 나도 보호하고 혹시 모를 내가 감염이 됐다 그런다고 해서 방독면까지 착용할 오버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푸르른 우리나라 국토의 산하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투를 했는데 현재까지는 확진자 네 명이지요.
어, 여러분들 여행을 꿈꾸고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어, 좀비들이 득실거리는 좀비같이 생긴 코로나 바이러스들이 있는 어, 이런 곳으로는 가지 마시고 당분간 살아야, 살아야 도박도 하고 게임도 하고 복수도 하고 할 거 아니겠습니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처법은 삼십 초 이상 손 씻고 마스크 밀착해서 음, 방독면까지는 아니죠. 그 다음에 기침은 옷소매하기, 매너지요. 가족과 여행을 가기로 하신 분들은 사람이 많은 곳은 피하시고 조용하고 한적한 이런 곳에 놀러 가셔서 건강 먼저 챙기시고, 계획했던 분들도 다 취소하고 그러신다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살아 있어야 복수도 하고 뭐도 하고 그러는 것이지, 내가 죽어버리고 내가 병에 걸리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짜요!